끓는 물에서도 끄떡없고 진공 상태에서도 멀쩡한 벌레가 있나요? 네, 있습니다. 추위와 더위에 끄떡없는 곰벌레. 곰벌레는 환경이 나빠지면 몸의 활동을 거의 멈추고 잠을 자요. 신기한 것은 곰벌레가 그 상태로 백 년 이상 버틸 수 있다는 것이랍니다. 덕분에 곰벌레는 백오십오 도 이상의 끓는 물에서도 끄떡없고 영하 이백 도 이하에서도 며칠 살 수 있고 공기가 없는 진공 상태에서도 몇 달은 살 수 있어요.